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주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루 첫 시간을 주 앞에 나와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의 긍휼과 자비를 의지하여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시간 모인 모든 심령 가운데 새로운 은혜를 공급하여 주옵소서. 우리 삶과 생각 속에 찾아오는 여러 가지 유혹과 공격들로부터 우리 성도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살아계신 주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이 자리에 모여 간구하는 모든 성도들의 기도에 주님 꼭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결핍과 모자람을 채우시는 주님의 손길과 은혜를 경험하는 삶으로 오늘 하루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히 질병과 여러 상황들로 고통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늘 아브라함과 노아처럼 기억하여 주시고 모든 치료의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또한 이 시간 주의 몸된 교회를 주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교회가 주님의 말씀과 사랑 안에 늘 든든히 세워지게 하시고 각 부서와 기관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며 주의 일을 신실하게 감당하는 일꾼이 늘 세워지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되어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우리 대전중앙교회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나라 민족을 주님 손에 의탁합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이 주님의 은혜 안에 늘 평안하게 하시고 정치적인 여러 혼란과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 주의 자비와 긍휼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이 말씀이 성도들의 삶에 살아가는 발의 등이 되고 길의 빛이 되게 하시고 은혜도 오늘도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저 한 절, 성도님들 한 절 교대로 교독하고 마지막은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 디매오의 아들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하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다 함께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주님을 따르는 참 제자의 믿음, 주님을 따르는 참 제자의 믿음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어, 소경 바디매오의 치유 사건입니다. 그는 태생이 소경이었으나 어느 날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식을 듣죠. 그리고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 고침을 받는 이 극적이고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마치 누구든지 믿음으로 예수의 이름을 붙들면 연약한 육체가 치유받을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게 하죠. 여러분, 그러나 여기까지 이해했다면 본문을 오십 퍼센트 정도만 아는 것입니다. 본문은 마가복음 전체의 맥락에서 그리고 십 장의 흐름 속에서 이해되어야 합니다. 마가복음은 자신을 십자가의 대속물로 내어주시기 위해 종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따르는 진정한 제자의 믿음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거지이자 소경인 바디매오의 치유는 물론 예수님을 따르는 참된 제자의 믿음이 무엇인지에 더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대전중앙의 성도 여러분, 이 새벽을 깨운 모든 성도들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육체의 연약함이 믿음을 가질 때 영혼의 구원까지 이르게 하는 모든 믿음의 소유자가 되길 축복합니다. 또한 더 나아가 자신을 부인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따르는 진정한 제자도에 순종하는 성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먼저 사십육 절을 보시죠. 본문의 배경이 나오는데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무리들과 함께 분명 예루살렘으로 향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본문 앞쪽 삼십이 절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이라고 밝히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여정 중에 오늘 여리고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성경의 문맥에 예민한 성도라면 이 여리고에 이르러라는 문장을 볼 때 직감적으로 무슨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 같은 영적인 민감함을 가져야 합니다. 이곳은 예루살렘에서 북동쪽으로 삼십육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으로 과거에 큰 구원의 역사가 있었던 것이죠. 여호수아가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해 이스라엘이 무너진 여리고를 탈환했고, 중요한 것은 기생 라합이 구원을 받은 은혜가 있는 곳입니다. 그녀가 여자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들어오면서 주님이 오실 길이 구체적으로 예비되었던 곳이기도 하죠. 이곳에서 바로 오늘 구원의 은혜를 입은 주인공인 바디매오가 등장합니다. 그의 이름에서 바는 히브리어 원어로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바디매오는 디매오의 아들이라는 뜻이지 사실 그의 구체적인 이름은 아니라고 할 수 있죠. 그런 그의 신분은 다름 아닌 태생적 시각 장애인이었습니다. 거기다가 사회적인 신분이 거지라고 밝히고 있죠.
당시 율법과 종교적인 시각에서 장애가 부모의 죄악이나 당사자의 저주의 산물이라는 부정적인 편견이 있었습니다. 더불어 경제적으로는 거의 무능력한 장애인에다가 거지이기 때문에 이 세상을 살아가기가 얼마나 쉽지 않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정말 예수님의 긍휼하심과 자비가 없이는 안 되는 인생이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 그에게 평생 해결할 수 없었던 이 신체적 장애를 치유받고 사회 경제적으로 신분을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바로 말로만 전해 듣던 나사렛 예수가 이 지역을 지난다는 소식입니다. 그래서 사십칠 절에 보면 선명한 그의 믿음과 신앙 고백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많은 군중들의 틈에서 시야 확보도 남들보다 어려운 처지였지만 주님을 목 놓아 간절히 불렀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는 바디매오처럼 구원에 이르는 참 믿음이 어떤 것인지 엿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 절박한 믿음은 아무런 장애물도 막을 수 없다는 것이죠. 그에겐 수많은 군중들과 소경이라는 장애물이 있었습니다. 또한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는 면박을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목 놓아서 더 크게 불렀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어쩌면 수년째 신앙생활하는 우리의 믿음이 있다고 말하면서도 우리 자신은 스스로 너무 많은 것을 알고 있고 익숙함으로 인해서 장애물 앞에서 적절한 신앙으로 우리를 제한하고 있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그에겐 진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군중과 시야 제한과 면박도 결코 장애물이 될 수 없었죠. 그리고 오히려 절박함이 찬양이 되고 더 크게 소리내어 주님을 불렀습니다. 여러분, 머리에서 머물지 않고 소리를 목 놓아 질렀다는 것은 그만큼 절박하다는 뜻입니다. 주님이 우리 시, 주님의 시선이 자신에게 머물게 하기 위해 바디매오의 절박한 그 마음을 생각해 보시죠. 로마서 십 장 십 절에서도 분명히 마음속의 고백과 입으로 시인을 다른 차원으로 이야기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예 하나님은 마음과 생각을 모두 아시는 분인데 굳이 마음에 있는 것을 다 아시는데 입으로 소리를 내어 기도하고 찬양할 필요가 있는가?
여러분, 이렇게 진정한 믿음은 장애물을 뚫고 오히려 믿음의 대상이신 예수님을 더 바라보도록 인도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그의 신앙 내용을 보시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정말 놀랍고 합당한 고백입니다. 연약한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인간의 몸을 입고 작은 나사렛 동네에서 나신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이시라고 믿음으로 고백한 것이죠. 전통적으로 유대인들은 그들의 로마 압제에서 구원할 정치적, 국가적인 강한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한낱 하위 계층의 장애를 앓고 있던 바디매오는 정확히 다윗의 자손으로 인간의 몸을 오신, 입고 오신 예수님이 구원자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에스겔서 삼십사 장 이십삼 절에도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고 예언했습니다. 목자 없이 방황하는 이스라엘을 구원으로 인도할 참 목자이신 그리스도는 분명 다윗의 혈통으로 이 땅에 오신다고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바디매오는 비록 자신의 불편한 신체 그것 하나 고침받기 위해 국가적이고 정치적인 메시아는 아닐지라도 자신을 치유할 치료자 메시아를 기다렸지만 사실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보다 더 정확히 말씀에서 약속하는 예수님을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은 스스로 구원할 수 없으니 예수님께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렇기 때문에 간절한 믿음으로 간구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십구 절을 보시죠. 본문의 바디매오처럼 비천하고 별 볼 일 없는 인생일지라도 주님께 믿음으로 나아가고 약속을 진심으로 믿음에 붙들어 고백을 하는 자들에게 어떤 은혜를 주십니까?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심에, 다름이 아니라 주님의 구원이 임하신다고 응답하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영어 번역을 보면 지나가다가 stop and said라고 번역했습니다. 예수님이 지나가시다가 말씀하셨다, 즉 멈추어 서서 은혜를 베푸시기 위해 주목하셨다는 뜻입니다. 전체 인생살이에서 한 번도 정상적으로 살아본 적도 없고 주목받아 본 적도 없고 사랑받아 본 적도 없고 칭찬받아 본 적도 없는 인생이었지만 믿음의 눈을 열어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었더니 예수님이 그가 가던 길을 멈추시고 주목하시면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삼 편 일 절에서 이 절을 보시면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인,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길 기다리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내가 얼마나 연약한 인생이든지 간에 우리 주님은 참 믿음으로 그를 붙들어 믿음의 눈으로 그를 바라보는 성도들에게 그 고백을 들으시고 반드시 은혜 베푸시기를 기뻐하시는 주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그 구원의 은혜, 응답의 주인공이 되는 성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오십 절에서 오십이 절 부분을 잠시 보시죠. 이렇게 예수님이 바디매오에게 주신 은혜는 실로 어마어마한 것인데요. 마지막에 구원받은 은혜를 한 번 더 살펴보시죠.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시냐 물으시자 그가 대답합니다. 보기를 원하나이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정말 놀라운 응답과 회복의 은혜가 아닐 수 없죠. 바디매오는 평생 시각장애인의 거지로 살다가 사랑 한 번 못 받아보고 생을 마감해야 할지 모르는 인생이었는데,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구원자이자 치료자라는 믿음의 고백 하나로 인해 곧 바로 보게 되는 인생, 바로 볼 수 있는 인생으로 회복을 경험한 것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육체의 연약함을 치유해 달라고 주님을 붙들었더니 육체의 연약함으로 인해 그 영혼의 구원까지 이르는 완전한 구원하심을 입게 됩니다. 따라서 바울처럼 때론 우리의 육체의 가시가 현실에서 다 제거되지 않더라도 우리는 나의 연약한 믿음으로 인해 내 영혼이 예수 안에서 구원에 이른 것이 얼마나 더 큰 은혜와 축복과 응답인지 여러분, 그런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단순히 믿음의 세계 안에서는 답답하겠지만 육체가 꼭 치유받는다고 구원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예수 안에서 영혼이 진정한 구원에 이르는 것이 더욱 큰 축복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초도에서 말했듯이 이 말씀의 교훈을 단순히 소경 바디매오의 놀라운 치유에만 초점을 둔다면 그것은 오십 퍼센트만 본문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요, 본문에서 바디매오의 믿음의 고백과 치유를 통해 마가복음 십 장 앞쪽에서 우리가 다루었던 부자 청년의 이야기, 권력과 명예 때문에 다툰 제자들의 이야기와 대조를 통해서 진짜 믿음으로 구원받은 제자도, 제자의 삶은 무엇인지 사실 주님은 이것을 깨닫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먼저 바디매오는 어떤 제자입니까? 오십 절 초도와 오십이 절 말미를 보시죠. 예수님이 부르실 때 겉옷을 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왔다. 또한 그가 곧 보게 되자 예수를 길에서 따르느니라고 말씀하죠. 즉 그는 처음부터 눈에 띄고 믿음이 인생이 믿음이 큰 인생이었던 것이 아니라 한낱 길가에서 구걸하던 인생이었지만 주님이 오라 하실 때 자신을 낮밤으로부터 보호해줄 겉옷가지를 벗어던지고 따라갔고, 또한 눈을 뜨고 난 후에도 자신의 인생을 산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의 길을 참 믿음을 가지고 따라갔던 것입니다. 쉽게 말해 그는 입술의 고백뿐만 아니라 자신과 인생을 부정하고 예수님이라는 가장 중요한 믿음의 대상을 향해서 곧바로 쫓아가는 순종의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바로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이 숱하게 제자들에게 가르친 참된 제자도가 바로 이것입니다. 나를 따르려거든 자신을 부인하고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바로 나를 따라와야 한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것인데, 이것은 예수님과 동일하게 십자가의 고통을 육체로 감당해라는 의미가 결코 아니죠. 예수님과 말씀을 따르기 위해서는 나 자신의 자아와 욕망의 삶을 십자가에서 포기하고 오직 주님의 가르침에 순종하는 삶을 살 때 비로소 우리 안에 내가 아니라 예수의 십자가 영광을 드러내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이전에 부자 청년과 예수님 좌우 자리에 앉기 위해서 다툰 제자들의 이야기가 바로 자기를 부인하지 못한 어리석은 신앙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부자 청년은 신앙도 있었고 율법도 지켰고 스스로 영생의 삶을 살기 위해 자신이 예수님을 찾아왔던 사람입니다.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재물을 주님보다 더 사랑했기 때문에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여 가니라고 이십이 절에서 이야기했습니다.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제자로서의 삶은 따름이 없었던 것이죠. 또한 예수님의 좌우 자리에서 으뜸이 되기 위해 다툰 야고보와 요한과 제자들의 이야기는 그들이 예수님께 양육받고 믿음이 있는 제자들처럼 보였지만 예수님처럼 십자가의 종으로 섬기는 삶이 아니라 왕처럼 다스리는 삶을 꿈꿨던 것이죠. 이들도 믿음이 있는 것 같았지만 자기의 믿음으로 자기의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기 원했던 것입니다. 이들도 제자로서 온전히 순종하는 삶이 결여되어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바로 바디매오는 이 사람들과 달리 두 사건 모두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고 싶었으나 믿음의 세계 안에서도 자신들이 욕망하는 예수님을 믿고 누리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즉 십자가에서 나를 부정하고 나 자신을 못 박는 제자의 삶을 살지 못했던 것입니다. 믿음 안에 있다고 하지만 여전히 내 자신이 주인이 되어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은 바디매오처럼 오늘날 정말 자신을 십자가에서 부인하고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참 제자들을 찾고 계십니다. 자신을 부인하기 위해선 방법이 없습니다. 십자가에서 성령으로 거듭날 수밖에 없는데요. 어떻게 함께 우리가 제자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정답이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성령님을 의지해 더 이상 내 자아가 아닌 믿음 안에서 주님의 말씀과 그가 가신 십자가의 삶을 따라 사는 것, 이것이 바로 참된 제자 바디매오와 같은 삶인 것입니다. 모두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온전한 믿음의 고백으로 육체와 영혼이 완전한 구원에 이르는 은혜를 경험하시길 축복합니다. 또한 무엇보다 자아와 욕망을 십자가에 못 박고 온전히 바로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사시는 신실한 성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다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들은 말씀의 내용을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하는 우리 신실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자신의 자아와 욕망을 십자가에 못 박고 바디매오처럼 참 주님을 따르는 참된 제자의 삶을 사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해 천을 이루고 강국을 이루는 성도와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원래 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고 성령 충만으로 사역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세우신 담임 목사님과 협력하는 교육자들, 장로님들과 중직 직분자들을 하나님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변함없이 주님을 섬기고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사는 한 해 되게 하옵소서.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죠. 새해 혼란한 상황들이 잘 수습되게 하시고 주님의 뜻만 온전히 세워지는 나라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정치, 경제, 영적인 리더들이 하나님 온전히 서서 지혜롭게 하시며 주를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기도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치, 경제, 안보, 보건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은혜를 주옵소서. 이 시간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참된 제자도의 삶, 하나 연약하지만 바디매오 같은 믿음으로 주님을 따르는 참 십자가의 삶에 대해 깨닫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날마다 참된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께 하나님 신앙의 하나님 고백을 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마음으로 하나님 이름으로 이에 이르고 입으로 고백하여 구원에 이르는 하나님 그 놀라운 참된 믿음과 신앙 고백이 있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그래서 바디매오처럼 구원의 은혜와 응답을 누리는 우리 성도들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나 자신을 십자가에 부정하고 나의 생각과 나의 자아 나의 우상들을 십자가에 못 박고 이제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기 원합니다. 바디매오처럼 길가에 있는 인생이며 한낱 누구 하나 돌아보지 않는 하나님 비천한 인생이지만 하나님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따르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종들이 모두 되기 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이제 하나님 내 자신의 십자가에 못 박고 이제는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의 십자가에 내어주신 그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바디매오처럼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 길가에 내 자신의 모든 것을 벗어버리고 온전히 지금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이들을 통해서 주님의 십자가의 영광이 드러나며 이들이 있는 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이 충만한 아버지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 하나님 특별히 우리 교회와 담임 목사님과 장로님들과 중직자들과 직분자들과 부교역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들이 올 한해 하나 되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사역을 능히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세상 따라가지 않고 주님께 자신의 시간과 열정과 재능과 물질을 쏟아붓는 참된 제자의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내 안에 하나님 우상과 자아를 모두 무너뜨려 버리고 부자 청년과 하나님 자리를 위해 다툰 제자들을 본받지 않고 오직 주님 안에서 십자가의 종으로 섬긴 그 참된 섬김을 배우도록 하시고 하나님 온 교회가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과 십자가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의 십자가에서 깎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대전중앙교회를 주님이 기뻐하여 주시고 하나님 어디에 있든지 정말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대전 지역을 통해 대한민국으로 또한 열방으로 뻗어나가는 하나님의 역사 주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온전히 주님을 시원케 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또한 합심 기도를 하겠습니다. 매주 목요일은 특별히 전도 및 선교 사명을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주여 우리 위에 아버지의 마음을 부어주시사 많은 영혼을 구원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돕고 있는 파송 및 후원 선교사들의 가정과 사역을 주님 붙들어 주시고 그 은혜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의 기름을 충만히 부어 주옵소서. 그리고 계속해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함께 동역하는 장로님들과 교역자들이 사랑으로 하나 되어서 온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부흥의 역사, 천이 강국을 이루는 역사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위해 합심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먼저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아버지의 마음을 주옵소서. 주여 아버지의 마음을 주옵소서. 주여 아버지의 마음을 주옵소서. 주여 아버지의 마음을 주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으로 간절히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특별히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파송한 파송 선교사님들을 하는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특별히 아버지의 마음을 부어주셔서.